네, 안녕하세요. 김영로TV의 날짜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5월 15일이 되겠네요. 5월 15일 하면은 여러분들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아마 스승의 날일 겁니다. 그런데 이제 오늘이 세계 가정의 날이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올해는 오늘이 바로 이제 성년의 날이 되겠네요. 5월은 이제 가정의 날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가족, 가정, 그리고 우리의 어떤 그 도덕적인 삶이라고 할까, 그런 거에 대한 그 기념일이 많이 들어있는 게 사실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하루에 얽힌 여러 가지 그 사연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스승의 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스승의 날을 굳이 설명한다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은 뭐라고 할까요? 사족이라고 할까? 그런 느낌이 드는데, 그래도 스승의 날이니까 그 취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사의 날 또는 스승의 날은 교사의 노고에 감사하는 취지로 만들어진 날로 여러 나라에서 제정 시행되고 있으며 매년 10월 5일은 세계 교사의 날, World Teachers' Day로 기념되고 있다. 우리나라에서는 교사의 날을 5월 15일로 세종대왕의 양력 생일에 맞춰 제정된 것이다. 그러네요. 지난해도 말씀을 드렸지만 우리나라의 스승의 날인 5월 15일은 세종대왕의 양력 생일입니다. 세종대왕이 그래도 조선의 그 왕들 중에서는 뭔가 그 과학에도 뭔가 좀 진정을 많이 이뤘고, 그다음에 특히 이제 한글을 창제하고 이런 그 업적을 이제 생각할 때 정말 그 스승님 같은 분이다라고 해서 이제 세종대왕이 양력 생일에 맞춰서 이제 교사의 날을 정했다는 건데, 세계 교사의 날은 10월 5일이다라는 얘기네요. 자, 다른 많은 나라들은 1994년 유네스코가 설립한 세계 교사의 날인 10월 5일을 스승의 날로 기념하기도 한다. 예, 우리나라는 좀 독특하지만은 5월 15일을 스승의 날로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성년의 날을 한번 볼까요? 성년의 날은 5월 셋째 주 월요일입니다. 그래서 금년은 바로 월요일이 돼요. 15일. 그래서 스승의 날하고 성년의 날하고 이제 겹치네요. 하여튼 그 만 19세가 되는 젊은이들한테는 이제 그 성인으로서의 어떤 그 신분이 바뀌는 거죠. 성인으로.
그래서 이제 성인으로서의 자각과 사회인으로서 책무를 가져야 돼요. 그걸 일깨워주는 그게 바로 이제 성년의 날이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축하하고 격려를 하고 또 그뿐만 아니라 국가사회가 바라는 유능한 인재 양성을 위한 다른 국가관과 가치관을 정립하기 위해서 또 그런 바른 국가관과 가치관을 갖게끔 하는 그런 날이다라고 이제 보면 되겠습니다. 뭐 글쎄 성년의 날이 돼서 이제 즐겁게 이제 노래를 이제 뭐 부를 수도 있겠죠. 노래방 가서. 성년이 됐으니까 뭐 노래방도 가고 뭐 이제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러나 이제 대체적으로 물론 이제 학생이 아닌 젊은이들은 뭐 그럴 수도 있겠지만 학생인 젊은 사람들은 더 학업에 열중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학생의 본분은 공부예요. 공부 이외에는 다른 거 생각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 보입니다. 뭐 예를 들어서 나 춤을 잘 춰. 공부는 못해도 돼. 춤 자체가 공부죠. 네. 체육 잘하는 학생들, 체육 특기가 바로 공부예요. 그러나 다른 국어, 산수, 뭐 자연, 사회 같은 그런 과목도 공부를 어느 정도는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왜? 사회인이 되기 때문에. 사회인. 국가 사회가 바라는 유능한 인재. 난 축구 선수니까 축구 얘는 몰라. 그런 인재를 원하는 게 아니에요, 북한은. 무슨 뜻인지 뭐 다 아실 거라고 보여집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가정의 날이에요. 근데 이제 세계 가정의 날입니다. 세계 가정의 날. 세계 가정의 날은 5월 15일로 변화하는 현 세계에서 가정의 역할과 책임의 중요성에 대해 정부와 민간의 인식을 제고하기 위해서 유엔이 제정한 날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정의를 한번 보겠습니다. 점증하는 가정 문제에 대한 관심을 높인다. 되어 있네요. 사실 이게 산업화된 시대에 이제 핵가족 뭐 이제 일하면서 그다음에 이제 핵가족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가정의 형태가 나타나죠. 뭐 한부모 가정도 나타나게 되고, 뭐 부모 없이 할아버지 할머니하고 사는 그런 아이들도 있고, 그다음에 뭐 다문화 가족도 있고. 요즘은 뭐 이제 세상이 기가 막힌 세상이 되다 보니까 이제 동성 가족이 생길 거예요. 남자끼리 사는. 참 동성애를 어떻게 생각하느냐고 학생들한테 물어보면 아 자기 취향인데 뭐 어떠냐고 그러지만 글쎄 자기 아들이 남자아이를 데리고 와서 아유 어머니 응? 제 마누라예요. 어머니 며느리인데 애가 남자예요. 그러면은 그래도 흔쾌히 받아들일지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너무 즉흥적으로 개인 취향인데 뭐 그까짓 거 뭐 즐기는 건데 이렇게 아주 쉽게 받아들이는 그런 그 마음 자세도 좀 뜯어 고쳐야 될 것 같아요.
우리나라에서는 2004년 2월에 건강가정기본법에 의거해서 5월 15일을 법정 기념일로 바로 가정의 날로 지정을 한 겁니다. 지정 배경을 보겠습니다. 1980년대부터 유엔 내부에서는 가정 문제에 대한 관심이 높아졌다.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한 가족의 형태가 나타나 보니까 이게 사회 문제가 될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사회복지학에서는 가족복지라는 그 별도의 과목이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1983년 유엔 경제사회위원회에서는 유엔 사회개발위원회의 권고를 받아 개발 과정에서의 가정의 역할에 관한 결의를 통과시켰다. 이 결의에는 가정문제의 중요성과 필요성에 관한 정책 결정자와 대중의 관심을 집중시킬 것을 유엔 사무총장에게 요구하는 내용이 포함되어 있다. 그만큼 이제 가정 문제에 대해서 유엔이 신경 쓰라는 얘기죠. 그래서 1989년 제44차 유엔 총회에서는 1994년을 세계 가정의 해로 지정할 것을 결정을 하고, 그러니까 5년 뒤에 일을 미리 결정한 거네요. 그 다음에 1993년부터는, 그러니까 1994년이 이제 세계 가정의 해가 지정이 될 거라고 결정이 돼 있으니까 그 이전인 93년에 뭔가 또 결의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유엔 총회에서 결의를 해서 매년 5월 15일을 세계 가정의 날로 지정을 했다. 그러니까 이제 93년에 이제 유엔 총회에서 결의를 했으니까 94년부터 세계 가정의 해가 되면서 가정의 날이 지정된 거예요. 유엔은 세계 가정의 날 지정을 통해 가정과 연관된 문제에 대한 국제사회의 인식을 제고하고 가정의 역할과 책임의 중요성에 대해 강조하며 가정에 영향을 미치는 경제적, 사회적, 민주적 과정에 대한 인식을 높이려고 합니다. 그렇죠. 경제 문제가 가정에 영향을 많이 주죠, 사실. 정말 끼니 떼거리가 없으면은 그 가정이 온전하게 유지가 되겠어요? 또 사회적으로도 마찬가지예요. 또 민주적이어야 되죠. 사회적이라고 하는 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어떤 커뮤니티, 공동체 내에서 살고 있기 때문에 사회성을 가져야 돼요. 서로 다른 가족을 만남도 그렇고, 가정생활, 집에 와서 가족끼리 생활을 하다가 해가 뜨면 또 나가서 사회생활을 해야 되죠. 그러니까 그 사회적 과정이 아주 필수적으로 뒤따라오는 거다. 가정이라고 하지만은. 그 다음에 민주적이어야 되죠. 옛날 저희들이 자랄 때 같이 가부장적인, 따라서 아직도 저희 세대만 해도 약간 가부장적인 그런 그 분위기가 이제 남아있긴 한데, 지금 젊은 사람들한테는 이제 그렇지 않죠. 지금 젊은 사람들은 정말 민주적이에요. 제가 봤을 때는. 부부간에 하는 일도 서로 서로 도와가면서 아, 나는 내 집안의 가장이니까 이런 의식이 이제 없죠. 예. 없다기보다는 이제 적죠. 예. 근데 이제 저희들 세대만 하더라도 약간 그런 게 남아 있어요. 그 가장으로서의 어떤 위엄 같은 걸 지키려고 노력도 하고, 그게 손상이 될 때는 아주 심한 자존심에 상처도 받고 이제 그러죠.
자, 주요 행사를 한번 보겠습니다. 세계 가정의 날은 가정 문제의 중요성을 알리는 중요한 이벤트로서 역할을 하고 있다. 이 날이 되면 세계 각국에서는 워크숍, 라디오와 텔레비전 방송 등을 통해 가정 문제에 관한 프로그램을 개최하거나 방영하고 있다. 유엔은 1994년에 이어 10년 뒤인 2004년을 세계 가정의 해로 정했고 해마다 가정 문제에 관한 새로운 주제를 선정해서 전 세계의 관심을 촉구하고 있다. 우리나라에서는 기념식을 비롯해 기념 심포지엄과 건강한 가족을 주제로 한 캠페인 등을 시행하고 있다. 또한 건강한 가족 문화의 보급 및 가정복지의 업무에 기여한 사람들을 대상으로 보상 및 표창을 수여한다. 네. 상 받은 사람은 박수를 받아 마땅한 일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 각 기초자치단체에 보면은 건강가족지원센터가 있습니다. 건강가정기본법 아까 그렇게 돼 있었죠. 건강가정기본법 이 법에 의해서 각 그 지방자치단체는 건강가정지원센터라는 걸 개설을 해야 되는 거예요. 어찌됐든 가정이 건강해야지 사회도 건강한 거고 그러면 국가도 건강해지는 거죠. 그런 건강한 가정을 위해서 박수를 보냅니다. 네, 이상 세계 가정의 날, 그다음에 스승의 날, 성년의 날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김영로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
Makes you wonder.